오늘도 모두들 별일 없으시지요? 오늘은 성경암송 및 통독 5일차입니다. 5일차 성경암송 요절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7절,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나이가 많다. 머리가 썩었다. 마음처럼 잘 안된다. 는 생각은 버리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눈을 부릅뜨고 이를 악물고 성경 암송하다가 천국 간다는 각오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방법은 전체 절을 3번 연속해서 낭독할 테니 따라하시고 이후에 구절을 나눠서 3번씩 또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7절을 암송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제 전체 구절의 맥락은 머릿속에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나눠서 3번씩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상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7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먼저 전체 요절 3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다음은 나눠서 세 번씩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외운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해보니까 금방 되지요? 됩니다. 그리고 성경 통독은 창세기 27장, 창 31장, 욥기 35장, 역 42장까지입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로 낭독하오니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평안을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